도시정비사업 시장에서 삼성물산과 현대건설이 10조 클럽 가입을 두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삼성물산이 강남권에서 연이어 수주에 성공하며 한 발 앞서 나가는 모습인데요. 삼성물산은 지난 23일 강남 개포우성7차와 서초 삼호가든5차 재건축 사업을 연속으로 따내며 하루 만에 9천억 원이 넘는 실적을 올렸습니다. 이로써 올해 누적 수주액은 7조원을 돌파하며 7조 클럽에 가입했고, 업계에서는 10조 클럽 가입도 가시권에 들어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올해 삼성물산의 도시정비사업 독주 배경으로는 레미안 브랜드 파워와 차별화된 특화 설계, 금융 조건 등이 꼽힙니다. 대항마인 현대건설은 올해 5조원대 수주액을 기록 중인데 2조 7천억 원 규모의 압구정 2구역에서 삼성물산이 불참을 선언하면서 수주가 유력시됩니다. 이 밖에도 1조 5천억 원 규모의 장위15구역, 2조원 규모의 성수 1구역도 현대건설이 적극적으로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대출 규제 같은 걸 하니까요. 자금 조달 능력 같은 것들이 중요시되고, 한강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골라서 이제 시공사들을 선정하고, 뭐 가장 선호하는 게 어차피 현대하고 삼성 그룹사가 강하니까요.
정비업계는 양사 간 경쟁이 성수전략정비구역과 압구정현대, 여의도 대교 등 서울 주요 정비사업지에서 어떤 성과를 내느냐에 따라 최종 승부가 갈릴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송정은입니다.